안녕하세요. 스마일코리아TV를 진행하고 있는 이제 성공하는 개그맨 이재성입니다. 제가 살면서 여러 가지 경험들을 하는데 한 충격적인 강의를 하나 들었습니다. 아마 제가 들었던 강의 중에 아마 최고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아주 명강의였는데, 오늘 그 명강의를 우리 스마일코리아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핵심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스마일코리아tv 8회 주제는요, 바로 내 생애 최고의 강의입니다. 제가 여태까지 한 10개 정도의 그 최고 경영자 과정을 나왔습니다. 뭐 엄청 많이 다녔는데 그 한 10여 년 가까이 들었던 강의들 중에 최고였습니다. 자, 바로 이분이신데요. 서울대학교 대학원의 김기철 교수님이십니다. 여기 약력을 보시면 우리 미국 캔사스 주립대학 대학원에서 공학 석사 박사, 일본 동경대학교 대학원에서 시스템 분석 공학 박사, 이분이 박사만 5개를 갖고 계시다고 합니다. 대통령 자문위원, 또 세계 미래학 포럼 이사 현재, 그리고 지금 현재는 서울대학교 대학원 교수로 계십니다. 우리나라에 미래학자 5분이 계시는데 그 중에 한 분이시고요. 그리고 1년 과정인데 비공개 임원진 최고 경영자 과정이 있다는 거예요. 1년 동안 수강료가 5억이 넘는데 그거를 운영하시는 분이 이분이십니다. 그리고 이분이 한번 강의 나가실 때 강의료가 누구의 연봉이랍니다. 1회 강연료가 1,500 정도 된다는 거죠. 어마어마하죠. 근데 그 강의를 들으면서 아, 그 정도 받으실 수 있겠구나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리더스 포럼이라는 과정에서 이분의 강의를 듣게 되었습니다. 제가 웬만해서는 강의가 끝나고 강사분하고 사진 안 찍습니다. 그런데 이분하고는 강의 끝나고 나서 사진을 찍자고 그랬고, 바로 옆에 안경 낀 친구가 우리 GL컴의 대표, 우리 조준규 대표랑 같이 이 과정을 다니면서 첫 강의를 듣고 이렇게 사진을 찍게 됐습니다. 이 친구도 굉장히 좋았다고 하더라고요. 자, 여기 보시면 여보 이런 뜻 알아? 이러면서 강의를 하셨는데 이렇게 춤추듯이 막 열정을 다해서 강의를 하십니다. 여보, 보석과 같은 말이다. 행복하게 살아야 된다. 미래학자인데 이렇게 마음을 중요시하는 또 강의 내용도 있습니다. 자, 그럼 어떤 강의인지 제가 핸드폰으로 찍었는데 여러분들한테 맛배기로 한 2분 정도 되는데 저는 이 강의 중에 최고의 핵심이라고 생각해서 찍었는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중심이 나쁜 거지. 맞아, 안 맞아요? 그런 거죠. 그러니까 그런데 문제는 뭐예요?
나와 접촉하는 사람들의 입장과 처지를 늘 한번 잠깐만 생각해보고 나의 입장과 처지를 조절해가면서 말과 행동을 한다고 뭐냐? 최고의 고객을 만족시키는 삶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21세기 고객 만족 개념은 그건 떠나 사람은 기본이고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생물과 무생물을 그렇게 배려하는 사람이야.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게 뭐냐? 바로 제 논문의 핵심이 뭐냐? 생물과 무생물이 따로 있는 게 아니라 학문적으로만 벌려놨지만 생물과 무생물은 같다라는 개념이야. 같다라는 개념. 이거 무지하게 중요한 개념이야. 여러분, 벽돌 쌓는 사람이, 에? 이 벽돌이 무생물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벽돌 만들 때부터 구성 성분이 달라져. 맞아, 안 맞아? 쌓을 때도 마음가짐이 달라. 벽돌은 바로 조적식 벽돌이다. 1cm 띄우고 그 다음에 다음 벽돌을 1cm 띄우고 하중이 균등 분포되게끔 정가운데 벽돌을 놓고 여기에 1cm 모르타로 시멘트 저기를 여기를 1대1 해가지고 꽉꽉 채우고 정중앙에 놔야만 하중이 균등분포되고 여기 꽉꽉 채워야 찬바람에도 안이 따뜻하고 바깥에도 온도도 밖으로 빠져나가지 않고, 아, 이거 무생물이 아니라 생물이야.
일본에 이런 책이 있었지 않습니까? 물은 답을 알고 있다. 그 책에 나오는 건데, 밥을 이렇게 양쪽에 똑같은 그 환경에다 처해놓고 이쪽에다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하고 놔둔 밥과 미워, 죽어, 전쟁, 백막 이런 나쁜 얘기들을 막 해요. 한 달 후에 봤더니 사랑의 긍정의 말을 했던 그 밥에서는 구수한 곰팡이 냄새가 나고 미운 얘기들, 부정의 단어들을 얘기했던 그 밥에서는 나쁜 곰팡이 냄새가 물씬 풍겼다. 이런 TV 많이 보셨지 않습니까? 저는 솔직히 그런 것들을 볼 때마다 어디 진짜 그럴까 했는데 바로 이런 개념이라는 거죠. 이 지구상에 있는 모든 그 물건이든 살아있는 거든 다 이걸 생명체로 보라는 거죠. CEO분들이 사람을 뽑을 때 저 사람의 마음을 보고 싶은데 속마음을 모르잖아요. 그럴 때 뭘 봐야 되냐면 그 사람이 갖고 있는 물건들을 보라는 거예요. 막 기스가 나 있고 깨지고 막 더럽고 냄새나고 이러면 물건들도 그렇게 대하면 사람들도 그렇게 대할 수 있는 확률이 높다는 거예요. 하물며 물건들도 그렇게 하기 때문에 사람한테도 그렇게 함부로 대할 수 있다는 거예요.
저는요, 이런 개념에 대해서 강의를 듣는데 진짜 쭈삣쭈삣 하는 거예요. 제가 이 강의를 어떤 CEO분들한테 얘기했더니 그 CEO가 딱 하는 얘기, 맞아 형, 우리 직원 중에 의자를 막 깨 부시고 하는 애가 있어. 1년에 한두 개씩은 의자를 꼭 부시는 애가 있어. 함부로 쓴다고. 근데 그런 애 치고 회사 오래 다니는 애가 없어 이러더라고요. 자, 이겁니다. 자기 주위에 있는 물건도 함부로 대하는 친구들은 사람한테도 함부로 대할 수 있는 확률이 높다. 즉, 물건을 생명체처럼 대하라. 전혀 이 강의를 듣는데 정말 와닿더라고요. 그런데 하물며 물건한테도 생명이 있는데 생명이 있는 사람한테도 얼마나 잘해야 되겠냐. 여보, 당신 보물과 같다. 여보. 솔직히 부부싸움도 하고 그러면서 이게 좀 부부 사이도 멀어지지 않습니까? 근데 저는 이 강의를 들으면서 아, 물건한테도 생명이 있는 것처럼 대해야 되는데 부부끼리 싸운다, 부부끼리 말다툼한다, 그거는 칼로 물베기처럼 생각해라 이거죠. 참 이 강의를 들으면서 굉장히 반성을 많이 했고 제 자신을 정말 뉘우치는 그런 강의였습니다. 이 강의가 이 감동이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감동. 그래서 저는 진짜 느끼면서 움직인 거죠. 느낄까 움직일 동. 그래서 저는 이분의 강의를 최고라 여겼고요. 또 미래학자지 않습니까? 요즘에 이제 IoT, Internet of Things, 사물 인터넷이 뜨는 이유가 바로 이건 거죠. 누가라는 그 제품 있지 않습니까? 스피커. 내일 아침에 깨워줘 7시에. 네, 알겠습니다 주인님. 내일 날씨는 어떨 것 같아? 내일 날씨는 어쩌고 저쩌고. 미래에 있는 차들은 내가 다가가면 문을 열어주고 그 다음에 시동도 걸어주고, 이제는 사물과 사람이 따로 떨어져 있는 게 인터넷과 연결돼 있다는 거죠. 즉 물건이 물건이 아니라 이제 생명체가 돼간다는 거죠. 나의 삶과 나의 직업을 인터넷과 연결시켜야지만 사업도 잘 되고 나의 삶도 풍요로워질 수가 있다는 거예요. 예를 드시면서 한양대학교 근처에 고깃집이 있는데 그냥 고기만 팔다가 아, 이거 더 뭐가 없을까 했는데 오신 손님들한테 쿠폰을 나눠주고 이제 오시지 않아도요 저희 가게에 인터넷에 주문을 하세요. 그러면서 쿠폰권을 드리고 그분들이 인터넷에서 주문하면 서비스로 몇 팩을 더 보내줍니다. 그랬더니 사람들이 막 인터넷에다가 주문을 올리면서 매출액이 축축축축, 그래서 한 달에 5억 원어치를 판답니다. 그리고 미장원을 예를 들으셨는데 미장원에 오신 손님들한테 이제 오지 마세요. 저희 홈페이지에 접속하면 저희 미장원 그 선생님들이 출장 가서 머리를 잘라드립니다. 파마를 해드립니다.
이런 식으로 자기의 삶을, 자기의 직업을 인터넷과 연결시켰더니 매출액이 쭉쭉쭉쭉 늘어나더라는 거죠. 자, 오늘의 결론입니다. 우리 스마일코리아TV를 보시는 분들은 우리 미래학자가 말씀하시기를 나의 삶과 나의 직업을 인터넷과 연결시켜라. 그것도 빨리, 빠르게 연결시켜라. 그러면서 강조하신 얘기, 여보, 보물과 같은 사람들. 개그맨 생활을 하면서 참 진짜 멋진 강사분들을 만나고 멋진 강의들을 들으면서 희열을 느낍니다. 제가 공부하는 이유죠. 끊임없이 공부할 겁니다. 그리고 제가 가진 지식들을 여러분들한테 아주 자그마한 지식이라도 이렇게 나눠드리려고 저의 삶과 저의 직업을 이렇게 인터넷과 연결을 시킨 거고요. 스마일코리아TV를 보신 분들도 여러분들의 삶을 이렇게 좋은 것과 연결시켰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